안녕하세요. 양평에서 똑똑한 매물만을 소개하고 있는 똑똑한 김여사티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강상면 주택을 소개하러 나왔는데요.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단층 주택입니다. 그러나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실거주도 괜찮고요. 세컨하우스로 괜찮은 그런 괜찮은 주택이 이억대로 나왔습니다. 강상면의 이억대 주택 찾기 어려운데요. 이억대 주택입니다. 가격을 급히 내리셨고요. 이렇게 살짝 옆에 보면 옆에 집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여기가 주인집인데요. 어, 여기를 본체로 쓰시고 지 옆에 이 집을 그냥 손님용 별채로만 쓰셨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요 이제 별채로 쓰시던 공간은 이제 매매로 내놓으셨기 때문에 어, 손님용으로만 쓰셨기 때문에 안에 시설물 정말 깔끔합니다. 이게 준공이 십오 년도 준공이지만 어, 손댈 거 하나도 없이 그대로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주택이고요. 강상면은 강상 아이씨가 서울로 가는 길 연결 다 돼 있고요. 양평 시내가 차로 어, 십 분 이내 나갈 수 있습니다. 넉넉히 나가실 수 있고요. 어, 들어오시는 길 이 차선에서 어, 이백 미터 들어올 수 있는 길인데요. 언덕 없습니다. 들어오시는 게 편안하고요. 어, 버스 타실 수 있는 것도 걸어서 오 분 내려가시면 버스 이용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이 주택이 정말 대단한 건 토지 면적이 도로지분 포함 이백십육 평입니다. 넉넉하고요. 아, 그리고 이 집은 블록 구조로 삼십 평입니다. 방이 쓸모있게 큼직큼직하고요. 음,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고 공동 지하수입니다. 옆집이랑 같이 쓰고 있고요. 도로 지분 포함 이백십이 평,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눈 때문에 못 보실 수 있지만 이 앞쪽은 다 잔디입니다. 그리고 단을 하나 높여서 저희 집을 이렇게 드렸고요. 이 집의 최대 장점은 제가 살짝 뒤로 돌겠습니다. 저거입니다. 네. 양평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. 하지만 올라오시는 길 언덕 없고요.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위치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저녁에는 저 불빛들이 아, 잔잔하게 저희 집을 비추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는 단지는 아닙니다. 입구에 집이 몇 채 있고요. 그렇게 막 따닥따닥 붙어 있진 않고 어, 옆집에 집이 있지만 들어오는 길이 다릅니다. 그래서 복잡할 거 없고요. 이 차, 음, 한 차선으로 좀 들어오긴 하지만 복잡한 거 하나도 없는 그런 길이 아닌가 싶고요. 이렇게 저희 집 입구에 차를 들어오는 길을 이렇게 따로 만드셨습니다. 그래서 요 앞쪽은 이렇게 블록이 되어 있고요. 집 바깥쪽 저희 경계, 경계 펜스 다 되어 있고요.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조경수들을 많이 심으셨고요. 네.
아, 오늘 눈이 오는 날 갑자기 급매로 내리셔가지고 제가 찍느냐고 잘 안 보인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, 이렇게 올리시면 저희 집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 입구 쪽이 저희 집 땅입니다. 여기다 차를 대시고 이렇게 블록으로 돼 있는 길로 들어가시면 저희 집 들어가는 거고요. 여기 저희 집 형 경계 펜스 다 있고요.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. 다 저희 집 땅이고요. 어마어마합니다. 뭐 텃밭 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히 있고요. 저쪽 끝쪽에는 이제 텃밭을 쓰고 계셨었는데 지금은 이제 눈 때문에 안 보이겠지만 나름 조경시설도 많이 심으셨고요. 요 옆에 창고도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저희 집 강상면에서 이 정도 가격 정말 훌륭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보시고 이제 앞쪽으로 가면 저희 집 앞 데크 공간 뭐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단 올라가면 저희 집이 있는데 저희 집, 네, 데크로 되어 있는데 이 데크에서 보는 view도 정말 좋습니다. 아, 이 가격대 정말 이분들 큰맘 먹고 가격 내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집 옆쪽으로는 파쇄석을 이렇게 깔아 놓으셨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쪽 뒤쪽에는 저렇게 이제 석축공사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지붕 이렇게 보여드리면 집 상태 너무 관리 잘 하셨고요. 좋습니다. 아주 블록으로 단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네, 공간 좋고요. 저희 집 뒤쪽으로는 네, 예쁘게 석축공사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집 뒤쪽도 아주 깔끔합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고 들어가시면 저희 집 집 앞은 이렇게 현무암으로 되어 있고요. 집 처마도 이렇게 보시면 네, 비가림 처마 넉넉하게 빼셨고요. 좋습니다. 집 상태 너무 좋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저희 집 이제 집으로 들어가시는 길입니다. 네, 집 안으로 이제 들어가면 전실 공간에 이렇게 편백나무로 네, 마무리하셨고요. 신발장 널찍하게 상부장까지 위로 있습니다. 저희 쓰리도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네, 왼쪽으로 저희 집 거실입니다. 거실 분위기 좋고요. 어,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이 가격대 전등도 있고 이렇게 예쁘게 박풍식으로 네, 인테리어도 하셨고요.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가면 어, 전면에 저희 거실창이 있는데요. 이중문이고 삼중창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저 멀리 용문산도 보이고요. 양평 시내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. 저녁에는 저 불빛들이 저희 집 조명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시내까지 보일 수 있는 그런 전망이고요. 어, 거실 작지 않습니다. 삼십 평대 아파트 정도 거실 되고요. 안쪽으로 이제 방부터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리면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, 방 크기 작지 않습니다. 붙박이장 넣고 침대 들어와도 공간 넉넉할 것 같고요. 창문도 아주 큼지막하게 빠져 있습니다. 여기가 손님용으로 쓰셨기 때문에 뭐 오셨을 때 이게 지금 상태 보시겠지만 뭐 바닥 벽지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화장실 공간인데요. 네, 분리돼 있고 샤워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첫 번째 욕실인데요. 크기 넉넉합니다. 이렇게 첫 번째 방과 어, 저 욕실을 봤고요. 이 창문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저 멀리 용문산과 양평의 뭐 큰 지방산들은 다 보이고요. 시내까지도 이렇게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첫 번째 방과 화장실을 봤고요. 두 번째 거실 바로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. 살짝 들어가면 이 방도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. 네, 넉넉한 방 크기고요. 뭐 창문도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. 여기는 침대와 책상 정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넉넉한 크기일 것 같고요. 이 방도 깨끗하고요. 곰팡이 자국도 없습니다. 네, 집 상태, 어, 이 가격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정면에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. 쉽게 표현 문간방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. 이 방도 방 크기 작지 않고요. 창문도 이렇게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방 쪽을 다 이쪽으로 이 시내 쪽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시내가 이렇게 보이는 그런 밤에 너무 어둑어둑하지 않는 그런 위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방도 크기 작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바로 옆에 저희 집 주방 공간입니다. 아, 주방 공간 작지 않습니다. 네, 여기 지금 어, 세탁기 하나 놓을 공간만 되어 있지만 이쪽으로 세탁기 더 넣을, 어, 냉장고 더 들어갈 공간이 있고요. 여기에 어, 식탁까지도 놓을 공간이 있고요. 조금 공간이 작다 그러면 이 부분에 여기가 이제 가벽처럼 설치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요. 여기를 식탁 놓을 공간으로 하셔도 되고요. 부엌 공간도 이렇게 보시면 네, 작지 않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되어 있고요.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있고, 네, 공간 작지 않습니다. 요런, 그리고 나중에 필요하시면 여기에 식탁을 놓으셔도 되지만 여기에 딱 벽난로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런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곳까지 있는 그런 단층주택입니다. 아, 이 가격대에 정말 훌륭합니다. 네, 이렇게 부엌까지 보셨고요. 저희 공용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욕실 또한 여기도 널찍하고요. 샤워 분리되어 있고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있습니다. 깔끔합니다. 뭐 하나 고쳐서 들어오실 거 없고 그냥 그대로 입주하시면 되는 그런 집이 아닌가 싶고요. 이렇게 해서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까지 다 지켜보셨는데요. 아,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관리 상태 좋고요. 뭐 들어오실 때 수리할 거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집을 보셨고요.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강상면 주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정말 급급매로 나온 정말 최저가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. 겨울이기 때문에 이 가격 가능하신 거고요. 아, 정말 이 가격 차지하시는 분, 아, 정말 좋은 가격에 사시지 않는 그런 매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답사 가능하시고요. 아, 이 정말 급급에 나온 주택을 차지하시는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똑똑한 김여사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